씨제이 올리브영은 국내 최대 규모의 health and beauty 유통 플랫폼으로 뷰티와 wellness 전반에 걸친 다양한 제품을 제공하는 대한민국 대표 에이치앤비 전문 기업입니다. 최근에는 K-뷰티의 글로벌 확산에 발맞춰 글로벌 고객과 K-뷰티의 접점을 만드는 역할로도 그 영역을 점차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. 이번 순방 기간 동안 올리브영은 라이프 헬스케어 그룹과 전략적 업무 협약을 체결하는 성과를 거두었습니다. 중동 지역은 K-컬처 전반에 대한 수용도가 매우 높고 뷰티 및 헬스 산업 역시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시장입니다. 올리브영은 이번 협약을 기반으로 개별 브랜드 단독으로는 진입이 어려운 중동 시장에서 K-뷰티 브랜드의 실질적인 성장을 지원하는 플랫폼 역할을 강화할 계획입니다. 이는 K-뷰티 브랜드가 중동 시장에서 보다 안정적으로 안착하고 장기적으로 브랜드 인지도를 확보하는 데 매우 중요한 전환점이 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. 중동 시장은 소비 잠재력이 큰 반면 인증, 통관, 현지 규제 등 진입 장벽이 높은 시장이기도 합니다. 이번 엠오유의 실질적인 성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국가 간 협력 기반의 인허가 절차 간소화, 중소 K-뷰티 브랜드의 할랄 등 상품 인증 지원, 현지 마케팅 및 박람회 지원이 함께 이루어진다면 더욱 큰 시너지를 발휘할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.